근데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잔다. 그럼 깨우면 되겠네? 깨우면 돼요. 달리다 쿰 하니까요. 딱 눈이 뜨잖아요. 그게 제가 굶주렸으니까 먹을 걸 줘라. 그 이 얘기를 다른 사람들이 알리지 마라. 아, 예수님이 기가 막힌 언어의 모습이잖아요. 알리지 마라. 더 알려요. 더 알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가졌을 때도요, 이것을 막 그냥 싸구려 값싼 은혜처럼 예수 믿으면 천국 가 하나님 당신 사랑합니다. 저는 그런 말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세상 개인적인 상계예요. 하나님이 당신 사랑하는 거 표현하는데 당신이 거절하면 당신하고 뭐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리는 것처럼 아무 상관이 없어. 아, 목사님이라면서 왜 나의 복음을 안 전해요? 예, 예수 믿다고 안 해요? 믿을만 해야 믿지. 이렇게 전하는 수도 있더라는 사실이죠. 복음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법이 뭐냐면 절대 얘기하지 마라. 엄히, 엄히. Strict란 말을 쓰면서 굉장히 엄히 말해요. 얘기하지 말고 조용히 하라. 단지 먹을 것만 갖다 주라. 이거 보면 끝나는 거거든요. 복음에 대해서 주님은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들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아무에게 안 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듣기로 작정된 사람은 와서 옷자락이라도 만질 그런 마음을 갖고 가기 때문에 그 믿음 자체가 벌써 토양이 되어져서 기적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그럼 결국은 기적은 어떻게 만들었냐 했을 때 믿음의 기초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믿고 그분의 간절히 필요를 아뢰면서 갔을 때 기적 역사가 나타나는데 그 기적마저도 하시는 주님이 주시는 거다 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에 기초한다고 하는 이런 부분이 우리 실감나게 느껴져야만 한다는 사실을 경험을 해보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너희가 생각하는 행복을 추구하는 이 땅의 삶의 문제 속에서 답은 없다. 그러면 겸손하게 손 들고 와라. 야이로 회당 마라. 나이 들었어, 가졌어, 지식 있어, 명망 있어, 많아. 부유한 귀족 출신이라고 볼 수 있지. 근데 그가 나에게 와서 무릎을 꿇었어. 그리고 와서 안수해달라고 말하고 치료한 다음에 살게 해달라고 부탁했어. 이러한 삶의 자세가 너희한테 필요하지 않을까? 이 여인의 모습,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여기서 들키면 나 돌 맞아 죽어. 근데 어차피 죽을 거 그냥 한 번이라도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 믿음을 갖고 해봐야겠다. 딱 했을 때 하나님은 그걸 칭찬하시잖아요. 나무라지 않아요. 축복하고 따라. Go peace. 가. 어떻게? In peace. 평안히 가라. 얼마나 멋있지? 주님 앞에서 그 여인은 가면서 펑펑 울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야이로 어떤 모습이에요? 그 죽었다는 소리가 툭 떨어지는 그 믿음 가운데 주께서 믿음을 확 올리면서 믿기만 하라. 희망을 주시잖아요. 그리고 딱해서 달리다 쿰 뭐가 주여 축복하시 이런 말 없잖아요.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한마디 해보래요. 능력이 그렇게 나타나.